안녕하세요. 앞에 화면은요, 어, 저희 사무실 앞이고요. 사무실을 지키는 씨씨티비입니다. 자, 베트남에 오토바이 도둑이 상당히 많아요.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직접 당해보지 않고서 뭐 별 관심 없이 지냈습니다. 그런데 아차하는 사이에 오토바이를 도둑 맞았습니다. 제 오토바이도 아니고요. 직원 오토바이를 도둑 맞았습니다. 직원이 퇴근하겠다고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인사를 하는데 잠깐만 나 담배 좀 사올게 하고 직원 오토바이를 타고 슈퍼를 다녀와서 직원이 금방 퇴근할 거라 키를 꽂아 놓은 채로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잠시 사이에 오토바이를 도둑 맞았습니다. 자, 사무실 안에 있는데 직원이 오토바이 소리를 듣고 바로 뛰어나갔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도망가고 있어서 아, 제 차를 타고 쫓아갔는데 못 잡았어요. 경찰에 신고를 하고 경찰이 와서 씨씨티비 확인도 해갔지만 찾기는 거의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베트남은 오토바이를 찾아줘도 경찰에게 돈을 줘야 된다고 합니다. 오토바이 값의 절반 정도를 수고비로 줘야 한다고 하네요. 돈을 안 주면 경찰이 오토바이를 안 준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죠. 자, 저희 직원 오토바이가 아, 한국 돈으로 한 사백만 원 정도 하는 오토바이예요. 어, 잠시 몇 분 사이에 한 칠, 팔 분 사이에 칠 분 정도 사이에 아, 오토바이 값 사백만 원 날렸습니다.
사장님 제 오토바이 어디 갔어?
야, 뭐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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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야, 어디로 가, 어디로?
저기 저기.
야, 타봐, 타봐, 빨리, 빨리 타봐. 요하나, 빨리 타봐.
오토바이 여기 이렇게.